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자, 이제 이 차 꿈풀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 올려주신 꿈도 좋고 해서 살짝 한번 복귀도 한번 넣어볼까 합니다. 뭐 한글 작업을 안 하니까, 안 한 게 못했으니까 그냥 어, 뭐나 글자로 몇 자 썼습니다. 자, 당번이 이 번, 사 번, 삼십 번, 삼십이 번, 삼십삼 번, 사십삼 번. 요 삼십 분 정도만 잘 못 찾겠고요. 우리 구독자님 꿈에서는 다 보였습니다. 병고님께서 뭐 친구 딸 쌍둥이 해가지고 쌍둥이 수가 이제 끝내 나왔죠. 삼십삼으로 나왔는데, 그 다음에 이제 그 또 개꿈을 꾸셨어요. 개꿈을 보여주셔가지고 쌍둥이 수 중에서 삼십삼이 이렇게 보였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네 쌍둥이, 여덟 쌍둥이인가 네 쌍둥이인가 뭐 그런데 뭐 네 명을 데리고 있었다 그랬거든요. 거기서도 이제 사가 또 보였고, 근데 뭐 강아지 얼굴처럼 또 뭐 이상하게 보였다 그래가지고 이상한 얼굴 삼십이도 역시 자연스럽게 보여주셨습니다. 참 고맙습니다. 그 다음에 뭐 찜 얘기가 찜 말씀하시는데, 그래서 이제 먹는 거 연관해 갖고 삼십구나 사십삼 그 중에 하나 이제 뭐 제가 뭐 제대로 잘 풀어드렸다 못 풀어드렸다 이걸 떠나서 어쨌든 사십삼으로 이렇게 하나 걸어봤습니다. 역시 이제 병고님하고 같이 준우 김 음, 선생님하고 같이 이제 십육 약세라는 거, 어, 저는 이제 십육을 좀 강하게 보다가 막판에 가서 어, 최영윤 선생님 최시성 어, 꿈을 꾸는 바람에 육을 다 버렸지만 어쨌든 십육이 어, 약세로 보여주셨댔어요. 그 다음에 김미량님 자동차 접촉사고 꿈 보여주셔가지고 연번 꿈 보여주셨습니다. 삼십이, 삼십삼 연번 보여주셨습니다. 또 이단님, 어, 우리 선생님도 자전거 뒤에 탔다. 그래서 자전거 뒤에 타, 저는 이제 풀이해드리길 혹시 연번 아니냐. 그래서 연번 상징 또 이렇게 걸려 주셨습니다. 우리 구독자님 몇, 뭐 간단한 게 뭐 몇 안 되는 꿈을 보여주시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어, 아주, 아주 그, 그러니까 뭐랄까, 그 몇 분, 음, 몇 분 안 올려주시는 꿈 속에서도 이렇게 당번이 아주 수두룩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김하영 선생님 역시 개꿈 꾸셔 삼십삼 나왔고, 그 사는 게 한 마리 있고 죽은 게 한 마리 있다 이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제가 뭐 복귀 살짝 해드리면서 죽은 게 사십삼이었냐 하면서 말씀을 드리기는 했었습니다. 병건님 또 이제 큰 돼지 꿈 말씀하시는데, 제가 감히 그거를 큰 돼지를 그걸 뭐 혹시 멧돼지 아니냐 사납고 그러면은 이렇게 좀 이 댓글 달아드리려다가 안 했는데, 뭐 워낙 개꿈으로서 삼십삼이 나와 있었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서도 이제 두 마리 얘기가 나왔거든요. 이렇게 두 마리도 또 나오고, 그러니까 당번이 다 삼십 번만 제외하고 다 나왔어요. 그리고 또 여기 이제 제가 산돼지 아니냐 이렇게 적어놨죠. 그 다음에 이제 해머 말씀하셨는데, 그 옛날 상징수로는 제가 삼십삼으로 풀었다고 댓글로 달아드렸었습니다. 저는 뭐 개꿈이, 어, 어, 나중에 나오는, 나중에 나온 게 아니라 뭐 좀 사, 살아왔다고 해나 뭐 그런 상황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외국 사신단, 외국에서 이제 이가 또 역시 보였고, 사신단 할 때 그냥 사 정도로 뭐 풀어보면 어땠을까? 어, 댓글로 남겨드리지는 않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구독자님 꿈 이도 나오고 사도 나오고 그 다음에 삼십이도 보였고, 삼십이로는 크게 강하게 보이지는 않았죠. 삼십이 정도는 어, 이렇게 그 아기 얼굴이 뭐 강아지 얼굴처럼 이상하게 보였다. 그래서 이상한 얼굴 삼십이 정도로 어, 풀 수 있는 것. 그 외에는 음, 특이하게 삼십이로 풀어드릴 만한 것이 없었습니다. 예, 개꿈 특이하게 많이 보여주셨고, 사십삼 같은 경우 여기서 뭐 하나 살짝 찜, 고기찜하고 연관해서 이렇게 해드렸지만, 어, 저 같은 경우 이제 풀어서 사십삼 말씀해드리고, 예, 범종에 해당하는 것이 옛날 풀이로도 역시 사십삼에 해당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제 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내가 이제 제게로 왔는데, 저는 이제 어머니께 와 자주 와 있다고 보니까 집사람이 제, 에, 제 아내가 제게로 왔습니다. 프로필 수가 육이거든요. 생, 그 생일은 육이고 주민등록상으로는 열넷이에요. 그래서 이제, 어, 우리 그 아내는 이제 프로필 육이라고 하지 왜 자꾸만 십사라고 하느냐 그런데, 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두 과일 한 바켓스를 가지고 왔는지, 예, 요 꿈이 있습니다.
자두 빨간 과일 하면은 십구고, 근데 한 바켓스 뭐 다 양, 많은 양이기 때문에 많은 것은 조금 음, 상징수 잡기가 그렇거든요. 밖에서 양동이, 어, 어제 꿈에서는 담배이가 있었죠. 담배 양동이 이십입니다. 자, 드디어 또 역시 이월과 연관된 아주 맛이 달더라 이월수 조합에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자, 처음부터 이월수 꿈을 요렇게 아, 꿨네요. 그 다음에 음, 뭐 앞에 요, 요 부분은 누구라고 밝히지는 않겠습니다. 예, 누구랑 뽀뽀를 하는데 역시 또 여기에서 또 연번 징후가 보이고 있네요. 뽀뽀를 했습니다. 뽀뽀. 뭐 그거를 구태여 뭐 이십오나 뭐 이 정도로 뭐 풀려고 글쎄 모르겠습니다. 이십오도 한번 생각해 보죠. 어쨌든 뽀뽀하면은 음, 연번입니다. 근데 거기다 뭐 치, 이제 뽀뽀하는 와중에 뭐 침을 넣었다나 뭐 어쨌다나 이래가지고, 자, 그래서 가래침 계통 하면은 육, 새벽수와 연관된 수, 어, 육에 해당하겠습니다. 그렇다고 좀 에이 합니다. 자, 금전적 뭐 제 계좌 얘기 나오고 뭐 이런 거 보니까 뭐 통장과 연관해서 한 이십칠 정도가 괜찮을라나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중요한 거 또 하늘에서 비가 엄청나게 내립니다. 뭐 그렇다고 꼭 단번대 약세로 나오는 거 아니기 때문에 제가 뭐 감히 뭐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만은 지금 현 상황은 그래요. 근데 중요한 거는 하늘에서 이 비가 오는 와중에 피레미 물고기들이 계락이에요. 계락. 그러니까 물고기면은 십칠 아니지, 십칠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것도 역시 계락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십칠도 역시 갸우뚱해요. 마, 일단 너무 많으면은 일단은 갸우뚱해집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계단을 오르려고 한다. 계단 오르려고 한다. 그러면은 계단 밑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일반 뭐 아주 번듯한 건물은 아니고 뭐 약간 그런 허름한 건물이었는지 하여간 이런 계단을 올라가려고 하는데 계단에도 물이 콸콸콸 거기서 올챙이들도 아주 계락으로 있는 거예요. 요건 어떻게 풀어야 될지, 올챙이 같은 경우는 어떻게 풀어야 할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 또 생각해 봐야 할 것이 역시 뭐 이런 올챙이들도 계락이지만은 어, 계락, 강릉 사투리랍니다. 강릉 사투리 아주 많다. 이런데. 그럼 여기 이제 물이 콸콸콸 이렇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이거 계단 수 사십 번대가 어떻게 될란지 한번 생각해 보는 중이에요. 역시 모르겠습니다. 요건, 요건 현재는 더 꿈을 꿔봐야 알겠죠. 그죠? 네, 그렇습니다. 물도 아주 철철털, 아주 그것들도 아주 계락이라고 많다라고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강 건너 저 둑방길 아래, 아마 아마 둑방길 얘기하면 아마 십 번 대수를 얘기하는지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도축장까지 물이 찼다가, 물이 차다 차오르다 상징수는 십이거든요. 물이 차, 차오르다 상징수 십. 도축장 이런 거 뭐 보통 뭐 어떻게 풀어야 될지 모르겠지만은 그 고기하고 연관하면은 십칠이 될 것이고, 어, 도부라고 하면은 한 삼십삼 정도로 풀어야 되고, 도축장 개념은 이제 그렇습니다. 정확하게. 어쨌든 이제 물이 빠져나가고 잠겼다 빠져나간 후, 그러니까 마을이 잠겼다 빠져나갔다, 뭐 이런 거 이십 번대를 어떻게 봐야 되나 뭐 이런 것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좀 어쨌든 지켜보겠습니다. 이 주초부터니까, 어, 주초부터 이런 패턴 꿈이 확 보여버리니까 감히 말씀드릴 수가 없네요. 예. 자, 아이들, 고딩들의 불량한, 어, 곳이 될까 걱정해서 이제 그것을 폐쇄해야 한다, 이런 말이 나옵니다. 이게 도축장 정확한 상징수를 모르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자, 이제 군청색 스웨터를 이제 가디건입니다. 스웨터, 가디건 뭐 하면 뭐 이십칠이나 뭐 이십구 정도로, 어, 풀어보렵니다. 근데 벽에 척 던지는데 벽에 척 붙어버려요. 여기 이제 그림을 그려놨는데 이제 안방에 안방 상징수가 십이던가요? 근데 뭐 그, 그거는 중요한 것 같지는 않고, 그 이제 문하고 이제 요, 요, 요 정도 벽, 벽쯤에다 툭 던지니까 척 붙어요. 역시 연봉과 <laughs> 연관된 꿈이 여기서 나오는군요. 큰아들도 와가지고 다시, 어, 어, 지도 한번 해봅니다. 툭 던져보니까 턱 붙으니까 웃, 웃고 있어요. 프로필수 괜찮을라나? 어, 음력 이일팔, 양력 삼이오. 삼은 조금 멀어진 것 같고, 이와 이 이월수에 해당하고, 열여덟 지난주에도 보였고, 이렇게 보였던 것. 그 프로필수 중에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예, 반반 문과 이제 벽에 이렇게 반반 붙었다는 꿈입니다. 자, 주초꿈 이 상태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운 꿈 꾸시기 바라고, 우리 구독자님들 꿈 올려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마치겠습니다.